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선택한다면 어떤 치과를 가시겠어요?
졸업식 끝나고 이제 한 놀고 보니까 이제 삼월 딱 시작해서 아, 우리 학기 시작하는 것처럼 어떻게 직장을 좀 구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, 치과도 보면은 종류가 굉장히
음,
그쵸.
많죠.
음.
대학병원도 있고 뭐 종합병원에 있는 걸 수도 있고 검진기관에 있는 병원일 수도 있고 교정만 하는 병원, 뭐 소아치과, 뭐 일반 병원, 뭐 이렇게 과까지 막 나눠져 있는 이런 병원까지 진짜 다양한 종류의 병원들이 있는데, 아, 이 중에서 내가 뭐 어딜 가야 되지? 이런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병원을 이제 선택하면 좋을지 우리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.
음,
근데 지금 제가 열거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진짜 많더라고요.
<laughs> 놀랬어, 스스로.
<laughs> 네. 대학병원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가 뭐 말 안 해도 뭐, 어, 뭐가 좋은지 이런 것들은 다들 아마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죠? <laughs> 다들 다 대학병원을
안 가봐서 잘 몰라요. <laughs> 제가 안 가봐서.
음,
저희는 좀 교정치과만 보거나 아니면 소아치과만 보거나 하는 이런 전문 과목을 보는 이런 치과를 가는 게 좋을지, 아니면 이런 일반 전체적으로 다 보는 의-, 치과를 가는 게 좋을지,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러면은 전문 과목 먼저 장단점을 생각해 볼까요?
요즘에는 예전이랑 다르게 근데 뭐 조금 다른 점이 내과. 어, 구강 내과가 사실 흔치 않잖아요.
음.
음, 음.
구강 내과 그리고 구강 외과만 또 전문적으로 하는 치과들이 저희 주변에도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.
맞아요.
근데 저도 이제 맘카페 <laughs> 같은 데서 이렇게 가끔 소식이나 정보들을 좀 보면은
맘카페 팬인가 봐.
모든 얘기에 맘카페.
왜냐면 저희 저희 치과
어,
<laughs>
모니터링을 하기 위해서 내과 전문의 치과, 외과 전문의 치과들의 평이 상당히 좋아요.
어, 음,
병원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어쨌든 좀 비싸다. 너무 예약이 힘들다. 근데 이제 사랑니 같은 경우 특히 그런 그 큰 치과로 많이 좀 선호를 하시는데 이제 그쵸, 대학병원 같은.
음. 대학병원? 음,
근데 그 이제 약간 그런 위험성을 다들 좀 인지를 하시니까. 근데 구강외과 전문 치과에서 쉽고 빠르게 되게 잘 빼더라. 예약도 편하다.
하나.
어, 뭐 이렇게 뭐 후유증이 덜하다. 이런 식의 그런 좋은 평들이 많아지니까 이 치과들이 점점 좀 많이 활성화되는 분위기더라고요.
음,
제가 봤을 때는 거기서 일하는 직원들도 약간의 이제 그런 뭐랄까 약간 자부심이라고 해야 될까요?
음, 어,
이제 그런 부분들도 좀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사실 조금 예, 들기는 했고 그런 것들이 앞으로 더 많이 생기지 않을까.
음,
예전에는 사실 한 곳에서 그냥 뭉뚱그려서 보는 그런 스타일이 좀 더 일반적이었다면 그냥 전문 진료를 표방하는 치과들이 요즘 제가 느끼기에는 더 좀 많아지는 것 같거든요.
음,
그런 거 보면은 장기적으로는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내 커리어를 좀 전문성을 갖고 어, 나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?
음. 아무래도 어, 그런 치과에서 근무를 하면 저 같은 치과 위생사라도 조금 더 전문적인 부분에 좀 그쵸.
어. 그쵸. 그것만 맨날 하면은 사실은 어쨌든 예, 그래서 저희가 뭐 약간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스페셜리스트가 되면 사랑니 <laughs> 발치 또는 뭐 어, 다른 뭐 어떤 외과 수술적인 부분에서 내가 정말 스페셜리스트가 되면은 나중에 이직을 할 때도 내가 정말 어필할 수 있는 것, 내가 이거 진짜 자신 있다.
부분을 알 수 있겠네. 예. 음.
이게 딱 무기가 하나 딱 생길 것 같은 거야.
음. 자신감이 붙을 순 있겠네요. 그 진료에 대해서는 뭐.
네. 네. 그리고 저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스페셜리스트가 만약에 된다면 이거는 뭐 <laughs> 케바케일 수 있지만 몸값 올리기 <laughs> 좋지.
아, 본인. 어. 그럴 순 있죠.
음, 뭐, 예.
어. 근데 저는 이제 본인의, 그러니까 물론 고년차인 경우에는 모르겠는데 저년차인 경우에는 어, 본인의 성향이나 이런 부분을 그냥 픽스하기에 그쵸.
아, 아, 아직 잘 모르니까 내가 뭘 잘 맞는지.
근데 이제 보는 물론 거기에만 평생 있진 않겠지만 어, 여러 가지 기회가 더 많을 수 있는데 저년차 때 너무 그냥 그 분야의 전문가가 돼버리면
음, 음. 좀 시야가 좁을 수 있겠네요. 그러게 되면.
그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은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이고 어, 어느 정도 경험을 해보는 것도 어, 그 이후에 조금 스페셜리스트가 돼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.
음. 음.
어.
아직 연차가 어릴 때.
네, 연차가 어린, 음,
음, 음. 특히 신입이나 이럴 나만의 내가 뭐 확신이 있다.
음,
나는 진짜 내가 실습을 해봤더니 어머 수술이 너무 좋아. 어, 그런 사람도 있- 저도 근데 사실 약간 좀 진료할 때 외과 체질이었거든요.
음, 어,
저는 피를 <laughs> 이렇게 석션하면 그렇게 쾌감이 있더라고요.
걔가 어, 그게 맞는 사람이 있대 사주에.
어. 아 그래요?
예, 그게 뭐 음양오행 또는 사주에 예, 그게 이제 그런 피를 봤을 때 뭐 이렇게 잔인 이거 아니라
아, 사주까지 가는 거예요?
어 잔인하지 않아.
피를 봤을 때 그게 이제 뭐 힐링이 된다 그러면 좀 너무 끔찍하지만 어쨌든 그거를 치료하는 과정에서 이게 본인도 그 힐링이 되는 게 있고요.
어 뭔가 맞아. 맞아요.
아니면 그것만 봐도 그냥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이 있대요. 그래서 그게 맞는 사람이 있고 수술실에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고요.
아. 어.
음.
그리고 또 그런 경우 있을 것 같아요. 애초에 목표가 스페셜리스트가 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목표가 있을 수도 있죠. 음.
치위생과를 가게 된 이유가 나를 봐준
이유 자체가.
아,
음.
치과위생사가 너무 좋았어.
음.
나도 그래서 교정하는 치과위생사가
치과 위생사가.
내가 돼야지.
되려고 치위생과를 들어간 거예요. 근데 결국에 그 사람의 목표 자체가 교정하는 치과위생사이기
그렇죠.
근데 진짜 그거
때문에 뭐 일반 치과가 어떤 점이 또 좋은 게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?
근데 아까 또 말씀하셨지만 일단 다양한 경험을 해봐야지 내가 그 속에서 뭐 잘하는 거 못하는 거를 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당연한 것 같고요. 이제 저희가 이제 예를 들어 한 명의 환자를 봤을 때 저희가 이제 모든 신체도 그렇지만 구강도 어느 하나의 문제가 아닌 경우가 있잖아요. 이게 뭐 치주와 뭐 또 뭐 위생과 뭐 외과, 보철, 충치 뭐 이런 게 다 복합적으로 일어났을 때 결국에는 구강 관리가 됐든 치료가 됐든 이거를 하나의 어떤 그 저희가 뭐 계획이나 진단을 세우는 건 아니지만 이걸 이제 통합해서 생각할 수 있는 통합적 사고 이런 게 필요하는 순간들이 많을 거라는 거죠.
음. 음. 그쵸. 어.
결국에는 교정도 사실은 교정만 하지만 이 사람의 위생 관리, 충치 모든 게 연관이 안 된 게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사실 통합 진료를 해야지 그 안에서 저희도 통합적인 사고가 가능하다는 거죠. 어떤 문제 해결을 하는 데 있어서.
음.
근데 교정과만 있거나 외과만 있다면 사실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. 근데 그거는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말하면서 생각해보니까 되게 큰 단점일 수도 있겠다.
저는 이제 우려되는 게 만약에 한 교정만 하는 치과에 어, 있었다라고 한다면 어, 이직을 할 때 그 다음에 그 안 해본 진료를 하는 통합 진료를 한다든지 그런 병원으로 면접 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음, 또, 아, 그렇죠.
그러니까 한계가 있다.
거의 신입이, 신입이 되는 거죠.
내가 선택할 수 있는.
그렇게 되면.
그쵸. 어.
그럼 이제 그쪽으로 나가야죠.
음,
전문 분야로.
어.
그렇죠. 한번 발을 들여놓으면 그쪽으로 사실은 쭉 가야 되는 경향이 있을 것 같아요.
음. 그러니까 저는 이게 여러 과가 있는 병원에서 여러 과를 도는 게 어떤 내가 마음에 들거나 나한테 맞는 과를 고른다기보다는 맞는 과는 내 형편에 따라서 내가 이, 이 치과에도 갈 수도 있고 이 치과도 갈 수 있지만 적어도 나랑 맞지 않는 과는 거르는 과정.
음. 할 수도 있고. 음, 걸러내는.
어, 나랑 정말 안 맞아, 수술실은. 그러면 적어도 그거는 아예 어, 거르고 갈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,
여러 가지 분야로 나뉘었을 때 교정 같은 경우는 보험 같은 걸 청구를 하지 않잖아요.
음, 아주
음.
그래서, 예, 예.
드물죠.
그래서 만약에 교정 치과랑 일반 치과랑 비교를 한다고 하면은 치과위생사가
또 제한돼.
아.
보험 넣는 거를 좀 많이 하, 하는 역할이다 보니까 치과위생사의 역량을 좀 올릴 수 있는 부분이 그쪽에서도 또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많이 하죠.
그래서 만약에 뭐 보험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있다면 뭐 교정과보다는 일반
음,
음.
과들이 있는 치과를 가는 게 좀 더 장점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
음,
음.
해봤어요.
뭐 병원들 시스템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보통 일반 전체 이제 여러 과가 있는 병원에서 로테이션으로 진료를 돌리는 경우에 전연차를 돌리는 경우에 이거를 숙지하는 기간 동안을 쭉 이렇게 있으면서 돌리진 않아요.
음,
보통 이제 한 과의 전체 진료 내용을 다 보려면 적어도 육 개월에서 일 년은 있어야, 왜냐하면 한 진료 과목이더라도 케이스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고 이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진료를 파악할 수 있는데 일 년씩 이 사람을 이, 아, 이 사람이라 그러네요.
음,
<laughs> 일 년씩 한 과를 이렇게 로테이션 하기에는 어, 치과위생사라는 직업의 특성상 그렇게 오래 근속하지도 않고 다 돌 정도로.
<laughs> 직원을 로테이션 돌리기는.
어, 이렇게 안 되다 보니까 보통은 삼 개월, 길면 육 개월에 한 번씩 돌리거든요.
음,
이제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이제 대부분 하는 얘기가 여기도 익숙하지 않았는데 바로 다른 과로 가고 다른 과로 가니까 아예 다 모르겠다.
음,
어, 이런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.
음. 약간 수박 겉핥기식만 좀.
그게 네네.
그리고 그 로테이션이 되는 동안 계속 내가 일 년차 초기의 느낌이 계속 가는 거죠.
어, 나는 삼 개월마다 일 년 차야.
네.
어, 주눅 들어 있어야 돼.
어.
계속.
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약간 좀 뭐랄까 약간 소속감도 조금 덜할 것 같은 느낌?
맞아요.
예.
그렇죠.
예, 예.
그리고 우리가 이제 일을 어느 정도 내가 일을 나 혼자 할 수 있게 되면 되게 재미가 붙잖아요. 또 이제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굉장히 재밌단 말이에요.
아, 그렇죠. 아,
그런데 이 재미가 들만 하면 또 재미없어지고, <laughs> 들만 하면 또 재미없어지고.
들만 하면 네, 없어지고. 음, 항상 긴장감 속에 살아야죠. 그렇게 되면은.
어, 그렇죠. 어, 그게 사실은 그런 부분들이 너무 장기간 기- 지속이 되면 일 자체가 너무 힘들 순 있겠네요.
수도 있죠.
예.
음.
음.
그게 단점일 수 있겠.
아니, 지금까지 이제 일반 치과랑 이제 전문 과목에 있는 이런 치과 중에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, 장단점이 도대체 무엇이 있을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. 근데 사실 어떤 게 좋은 게 아니라 정말 각각마다 그냥 장단점이 있는 부분이라서 어, 내가 어떤 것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있는지 저희가 말씀드린 거에서 장점에 있는 거를 좀 두고 있다 하시면 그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선택한다면 어떤 치과를 가시겠어요?
저요?
네. 전문 과목 아니면 통합진료?
음, 저는 그래도 통합진료요.
선생님.
음, 저도 통합.
<laughs> 저도 통합진료.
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이유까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거기에서 내가 맞는 걸 과목을 선택을 해서 전문 분야로 키워나가는
음, 음. 하고
음.
겠다.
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통합이 좀 더 선택지가 높, 많다고 약간 저는 생각이 들고.
음, 넓다. 아, 음, 음.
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 계속 일을 하고 있다면 어느새 이제 선배 치과위생사가 될 텐데 후배 치과위생사들이 업무를 할 때 어, 선배 치과위생사들한테 조언을 구하잖아요.
음,
근데 그 과에 대해서 제가 전혀 모르는 과에 대해서는 어, 예, 아예 한계가 아니라 언급을 못 하죠.
그쵸. 어, 한계가 있, 음, 못하죠.
예, 거기다 뭐 이제 좀 이런 걸 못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적어도 제가 짧게 전문가 정도는 아니더라도 경험을 했더라면 어, 어떤 제가 일한 노하우 정도로 해서 후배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도움을 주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적어도 그 정도의 경험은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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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요하다. 저도 뭐 약간 비슷한 이유이기는 한데 어쨌든 간 전반적인 것을 내가 경험하고 나서 내가 부족함이 있다라고 만약에 나는 스페셜리스트야 나만큼 못하잖아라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. 다른 누군가는.
음,
근데 그 부분은 일정 연차가 되면 내가 뭐 세미나를 쫓아다니든 아니면 내가 관심만 있다면 공부를 하면서 어느 정도는 충족을 좀 시킬 수 있지 않을까.
개인적으로, 아,
그렇죠. 그게 이제 저연차 때는 힘들겠지만 내가 뭐 어느 정도 고연차가 됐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제 뭐 약간 이런 것처럼 내가 그걸 꼭 뭐 공부를 하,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일단 다 아는 게 <laughs> 더 나한테 득이 되는 게 아닐까 결국에는.
음, 음,
뭔가 선택을 저희가 다 통합과로 해가지고 뭔가
음,
네네.
답정너가 된 것 같은
어, 이런
음,
느낌이기는 하지만 네, 아닙니다.
그렇지만 음,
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하나를 선택하셔서 밀고 나가시면 앞으로 멋진 치과위생사가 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. 어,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그냥 네, 구, 구하세요.
음. 앞에 닥친? 응,
구하시면 됩니다.
음.
그 어느 곳에 가셔도 아마 여러분들이 특별한 치과위생사로 되게끔 만들어 주실 거예요. 맞죠?
네,
네.
네.
<laughs>
<laughs> 뭔 시작이 중요하니까요.
네, 맞아요.
시작이 반이죠.
그쵸. 음.
네. 그러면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감사합니다.